Eyes blue like the
오늘은 프라이탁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옛날부터 조금씩 모으던 것들? 그런 거 한 일곱, 여덟 개 정도 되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번 다 꺼내가지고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일단은 제일 작은 거부터 하면, 이게 지금 프라이탁 공홈에는 판매는 안 하는 것 같은데 아마 오프라인 매장 가면 다 있을 것 같아요. 앨런이라는 카드 지갑 같은 제품인데, 보면은 뒷면에 이렇게 손잡이 같은 게 있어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카드가 있으면 카드를 넣고 꺼내기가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럴 때 손잡이를 잡아서 끌어올리면 이렇게 쏙 올라와가지고 명함이나 카드 같은 거 넣고 쓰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출퇴근하거나 할 때 사원증이나 뭐 이런 것들 넣어놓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되게 튼튼하고 막 써도 어차피 프라이탁이 아시다시피 좀 초반에 이런 오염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어느 정도는 남아있는데 오히려 쓰면 쓸수록 더 빈티지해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그 안에도 보시면은 보일지 모르겠는데 안감 같은 게 있어서 카드 같은 거에 뭐 흠집 생기거나 하는 것도 막아주고 되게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손바닥, 손바닥 사이즈 정도 되는 사이즈. 그리고 블레어라는 얘도 이제 파우치, 작은 파우치인데 이것도 이제 카드 지갑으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무슨 크기가 이 정도 되니까 그래서 뭐 카드나 뭐 명함이나 뭐 간단한 뭐 그런 것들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아까 앨런이랑 비교하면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즈 차이 있고, 얘는 대신 이제 지퍼 타입으로 돼 있으니까 뭔가 사용하기 훨씬 편리하고, 아무래도 아까 앨런이나 이런 블레, 블레어 같은 제품이 좀 프라이탁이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접근하기가 좀 더 용이하고 비용 측면에서도 좀 부담이 덜 가서 좀 많이들 입문하실 때 많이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모양도 색깔도 되게 다양한 패턴들이 많아서 이런 거는 그냥 단색으로 사는 것보단 오히려 이렇게 포인트 있는 색깔로 구매하는 게 저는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그리고 얘는 어, 구매한 지 나름 얼마 안 됐던 것 같은데 한 이 년? 이 년? 되게 유니크하고 뒤에도 보면 또 깨알같이 카드 넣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카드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제 핸드폰이 아이폰 십삼 프로인데 까지 딱 들어가는 사이즈. 얘도 아까 앨런처럼 뒤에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당기면 꺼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꺼내기도 쉽고, 얘도 이제 아까 안감이 다 있어가지고 안에 기스 상처나지 않게끔 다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메고 다니면 되게 세련된? 이거 하나만 메고 다녀도 카드도 넣을 수 있고 어차피 핸드폰도 넣을 수 있으니까 되게 느낌있게 멜 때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적진 않아서 부담이 어느 정도 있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포인트로 하나 갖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데미지 같은 것들이 많이 있고 오염 같은 것들도 있긴 있는데 저는 오히려 이런 것들이 더 유니크하다고 생각해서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프라이탁 로고도 있고. 네, 이거는 다음은 이제 슬리브 제품인데 어, 랩탑이나 아이패드 같은 거 넣고 다니기 되게 좋은 파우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아이패드 프로였나? 이거를 따로 애플 정품 케이스를 사거나 하려니까 되게 돈이 아깝고 너무 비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또 얘를 오프라인 매장 갔을 때 봐가지고 엠엠엠지였나? 이태원에 갔을 때 봤을 때 너무 이뻐가지고 이렇게 쏙 들어가서 이렇게 서류 케이스처럼 감아주면 절대 열릴 일이 없고 안에 스폰지같이 안감도 다 돼 있어서 스크래치도 방지해주고 되게 보완도 해주니까 나름 되게 튼튼하더라고요. 물론 좀 센 충격이나 이런 꺾임 같은 게 발생하면 당연히 그런 것까지는 보호는 못 해주는데 되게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가까운 데 들고 다닐 때, 아니면 이렇게 해서 또 백팩이나 다른 가방에 넣을 수도 있고 되게 안전하게 갖고 다닐 수 있고, 그리고 되게 꺼낼 때도 되게 예쁘잖아요.
이렇게 해서 꺼내면 짠! 그래서 뭐 별건 없고 그냥 찍찍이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고, 이렇게 끈으로 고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런 특성상 프라이탁 오염이 있긴 한데 저는 오히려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특색이 있어가지고 아까 얘기했듯이, 그리고 컬러는 화이트랑 블루. 은근히 제가 아까 박스도 그렇고 화이트랑 블루 조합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게 되게 깔끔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나름 그래도 개성도 있으면서, 그래서 되게 잘 쓰고 있는 아이템. 그리고 다음은 이제 메신저백인데, 메신저백으로 제일 먼저 산 게 이제 제이미. 얘도 이제 또 하얀색이랑 또 남색 느낌인데, 제이미가 messenger bag 중에 아마 제일 작은 사이즈고, 이렇게 찍찍이로 이렇게 쉽게 오픈할 수 있는 형식인데, 안에 지퍼가 있어서 여기도 이제 또 뭐 카드 같은 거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간단한 뭐 립밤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 또 안에 보면 그냥 깔끔하게 통으로 돼 있는 형식인데, 뭐 핸드폰 같은 건 당연히 들어가고, 그리고 뭐 카메라 케이스 같은 것들도 들어가고, 딱 요 정도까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오백 밀리리터 이런 음료수 안 들어가요. 뭐 닫으면 <laughs> 억지로 닫으면 닫긴 닫히는데, 프라이탁이 뭐 이렇게 찍찍이 같은 거를 길게 일부러 해놓는 이유가 안 닫혀도 이런 식으로 걸치게끔 다 잠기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라서, 뭐 쓰는, 뭐 쓰려면 쓸 수 있는데 아무래도 좀 불안하죠. 그래서 오백 밀리리터는 안 들어가고, 그냥 진짜 가볍게 외출할 때 아니면 여행할 때 여권이나 뭐 지갑, 핸드폰 이런 간단한 소지품 같은 거 챙기고 다닐 때 좋은 아이템. 버클로 조절할 수 있고 길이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좀 덩치가 있는 편이다 보니까 제이미를 매면 조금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이렇게 뭐 슬링백 정도의 크기가 아니고 되게 힙색 정도의 느낌이라서 조금 작긴 작은데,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메신저백을 또 사긴 했는데 여성분들한테는 충분히 사이즈가 적당할 것 같고 되게 포인트로 귀엽게 매기에 되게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얘도 보시면은 살 때부터 있었던 데미지 스크래치인데 저는 오히려 이런 게 은은하게 또 남색이나 블랙 포인트가 올라와서 되게 저는 좋더라고요, 오히려. 그 다음이 라씨. 이제 제이미보다 더 큰 게 원래 하이, 하이파이브 제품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라씨 제품이 있는데, 하이파이브를 대부분이 더 선호하시는 것 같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 쉐입이 하이파이브는 제이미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고 라씨는 아무래도 더 스퀘어에 가까운 모형이다 보니까 또 다른 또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완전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라씨 제품 보면 크기가 꽤 커 보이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제 덩치가 있긴 하지만 대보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냥 딱 적당하거나 조금 작은 느낌? 그래서 뭐 일단은 외장, 외형 디자인은 이렇고요. 얘는 이제 실버, 그 좀 그레이 가까운 실버인데, 그리고 또 남색 포인트가 있고, 남색 포인트를 되게 좋아하네. 그리고 프라이탁 태그가 있고, 보면 아시다시피 안전벨트를 재활용해서 만든 프라이탁 제품이 되겠고요. 보시면 찍찍이라 가지고 어, 엄청 짱짱하네. 안에도 작은 또 주머니가 있어서 손 세정 소독제나 뭐 립밤이나 카드 지갑, 파우치 같은 거, 그래서 아까 블레어 같은 것도 딱 들어가는 사이즈. 안에도 공간이 나름 분리가 또 돼 있어서 좀 나눠서 넣을 수 있는, 그래서 뭐 핸드폰 정도는 당연히 들어가고, 그리고 아이패드는 아까 프로는 당연히 안 들어가고요. 근데 아마 제 아이패드 미니 일 세대가 있는데 얘는 뭐 아무 문제 없이 들어갑니다. 아무 문제 없이 들어가고, 그리고 아까 오백 밀리리터 음료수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근데 이제 뭐 랩탑이나 뭐 아이패드 좀 큰 거, 십이 인치, 십사 인치 이런 거는 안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그래서 사람들이 좀 애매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덱스터가 있어서 좀 가볍게 그냥 아까 제이미 너무 저한테 작은 것 같아서 적당히 좀 외출할 때 가볍게 소지품 넣을 수 있는 사이즈로 생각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라씨를 구매하게 됐고, 얘는 이제 중고거래로 구매하긴 했는데 라씨도 워낙 가격이 있다 보니까 아, 새 상품으로 구매하기에는 되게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만약 프라이탁 하나 구매하고 싶다, 근데 그냥 데일리로 되게 자주 매는 제품 원하시면 라씨 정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적당히 이제 크기도 있고 그리고 모양도 되게 예쁘고 활용도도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데일리로 되게 매면 이거 하나만 있어도 그냥 만족할 것 같은 느낌? 물론 사다 보면 욕심이 계속 나겠지만 어쨌든 되게 제일 최근에 산 건데 만족스럽게 쓰고 있어요. 일단 덱스터 확실히 좀 큰 사이즈인데 이렇게 비교하면 확실히 크죠. 그래서 덱스터는 이제 출퇴근할 때 주로 이제 노트북을 갖고 다녀야 되니까 노트북 같은 거 담을 때 쓰려고 산 거라서 좀 큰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물론 덱스터보다 더 큰 사이즈도 있죠. 뭐 드라그넷이나 타켓 이런 거는 근데 너무 클 것 같아가지고 실제로 좀 부담스러울 것 같고, 그래서 뜯어보면 이렇게 찍찍이 타입으로 모양은 거의 라씨랑 비슷해요. 사이즈만 다르고 워치도 따로 있고, 아, 그래서 크게 들어갈 수 있고, 그래서 음, 아이패드 아까 프로 큰 거 그냥 들어갔고요. 그리고 제가 십칠 인치 노트북이 있는데 십칠 인치 노트북도 음, 전혀 문제없이 들어가는 사이즈. 아무 문제 없죠. 물론 그램이긴 하지만 십칠 인치 노트북도 들어가고요. 문제는 노트북을 넣으면 이게 메신저 백이다 보니까 백팩 대비는 되게 무거워지는, 안 그래도 가방이 좀 무거운 편이라서 그래도 어쨌든 들어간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들어가서 메고 다닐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되게 만족해서 잘 쓰고 있어요. 색깔은 이번엔 좀 맨날 블루만 사는 것 같아서 레드로 사봤고, 화이트랑 조합이 괜찮아요. 그 옆에 레터링도 나름 있고, 프라이탁 메신저백이 또 장점이 이런 식으로 접혀있는 타프를 펼쳐가지고 확장해서 쓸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어요. 나름. 예를 들어서 아까 노트북을 가로로 안 넣고 세로로 넣으면 아까 같으면 안 닫히잖아요. 이렇게 세로로 넣고 위에 이렇게 끝부분만 찍찍이로 닫으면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쓸 수 있거든요. 물론 쉐입이 전혀 예뻐지진 않고 찍찍이가 다 노출되는 거긴 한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들고 다니면 메고 다닐 수 있으니까 어쨌든 활용도가 꽤 있는, 확실히 모양만 이쁜 게 아니라 뭔가 수납이나 기능적으로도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물론 가격이 덱스터. 그리고 토트백 제품이 마지막으로 하나 있는데 얘는 이제 리랜드, 리랜드 제품. 물론 어깨끈도 있어서 숄더로 멜 수도 있고 크로스로 멜 수도 있고, 그래서 얘는 또 좀 밝은 하늘색 같은 스카이 블루에 그레이 또 포인트도 있고 또 귀여운 옐로우 포인트도 있어가지고 얘는 좀 다른 것보다는 다크하지 않고 좀 밝은 느낌으로 멜 때 살려고 일본에서 사다 준 선물로 받은 건데 예뻐요. 그래서 얘도 아까 아이패드 들어가고 십칠 인치 노트북 한번 넣어볼게요. 십칠 인치 노트북 넣으면 이렇게 삐져나오기는 하는데 뭐 손잡이 잡는 데는 아무 문제 없고 어차피 크로스로도 멜 수 있으니까 들고 다니는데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수납. 이게 물론 십칠 인치라서 삐져나오는 것이 만약에 더 작은 거였으면 안에 쏙 들어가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퍼가 있어서 잠글 수도 있고요. 아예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게. 그리고 또 안에 지퍼 타입으로 조그만 또 공간이 따로 나와 있어서 여기 수납품 따로 넣고 다니고 잠글 수 있게 돼 있고, 안에는 또 이렇게 크게 통으로 넣을 수 있고, 안에까지 이렇게 색감이 두 개로 완전 포인트가 나뉘어서 밖에서 볼 때도 예쁘고 안에서 볼 때도 예쁘고.
그래서 이렇게 매도 예쁘고 반대로 이런 식으로 매도 이쪽 한쪽 단색 컬러만 보이니까 이것도 나름 포인트가 돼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활용도가 되게 좋은 토트백. 얘도 되게 많이 들고 다녔어요. 그리고 얘는 그 제이미 샀을 때였나, 유럽에서? 그때 이렇게 에코백, 에코백? 아닌 에코백으로 이렇게 추가 비용 내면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냥 지나갈 수 없어서 샀죠. 그래서 완전 보면 보일지 모르겠는데 완전 포대자루 같은 재질인데 나름 흰색의 블랙이라서 되게 귀엽게 포인트도 줄 수 있고 진짜 에코백으로 그냥 장 보러 갈 때 써도 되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쓰면 되나? 쏟아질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식으로 쓸 수 있는 에코백? 이것도 나름 그래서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총 아직까지 여덟 개. 현재는 일단 여덟 개 프라이탁 제품 쓰고 있는데 다 너무 잘 쓰고 있고 다 하나같이 패턴이 다 다르고 개성이 넘치는 제품들이라서 매번 뿜뿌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종류별로 다 잘 쓰고 있고 앞으로도 이 패턴이 다 너무 다양하고 색깔 조합이 아니고 또 전사된 제품들도 되게 많은데 그런 것도 되게 탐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격대가 분명히 비싸긴 하지만 뭐 다 모으면 어떤 사람은 명품 샀겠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비싸기는 한데 이렇게 중고 제품으로 리셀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 구매하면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고, 음, 좀 추천드리면 제이미는 조금 작은 것 같고 제가 하이, 하이, 하와이 파이브가 없어가지고 하와이 파이브를 추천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라씨나 아니면 리랜드 같은 토트백 제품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 뭐 그냥 아, 사고 싶은데 뭘 너무 비싸서 손이 안 간다, 그럼 뭐 그냥 블레어나 이런 카드 지갑 제품 같은 것도 가볍게 그냥 써보는 것도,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늘리는 것도 좀 재미가 나름 있으니까 그렇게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라이탁 리뷰는 여기까지. 또 만약에 다른 제품 사면 그때 또 다시 한번 리뷰해볼게요.